커피 먹으면 맛있지. 처음 보는 게 많다. 즐거운 상상하고 사이트 주변에 있는
벨라게 산다.
여기의 별칭이 캠핑장의 에르메스라고 합니다. 얼마나 시설이 좋은지 제가 차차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캠핑장 홍보 절대 아니고요. 저도 처음 와봤습니다. 워낙 좋다라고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예약도 힘들었거든요. 여기는 아직은 운영은 안 하는데 풀이에요, 풀. 깊이가 꽤 있어 보이는데 와, 진짜 깊을 것 같아요. 근데 물이 얼마만큼 찰지는 몰라가지고 그때 와봐서 다시 봐야 되지 않을까. 저기 지금 색깔이 좀 투톤인 거 보니까 저기까지 원래 물을 주나? 아닌가? 이건 뭐야? 여기도 뭐가 있네? 약간 카페 같은 게 있나 보네요. 와, 멋있다. 와, 이쁘다. 보이실라나?
Take it out of cue. Innocence can be a young man's game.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 I wish I knew.
예쁘다. 이따 와볼게요. 와, 좋다. 와, 약간 발리 느낌 나요. 발리 느낌. 알로하. 와, 우와, 우와, 여기, 와, 물 봐. 웬일이야. 와, 와, 여기는 수영장 오픈했네요. 네, 저는, 우와, 온수풀이다. 오, 따뜻해. 아니, 신랑이 수영복 준비하라 그래가지고 애기 거랑 뭐 다 준비는 하긴 했는데 저는 온수풀이 이렇게 실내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아직은 바람이 차고 해서 또 저는 실외 수영장이 따로 있고 실내 수영장이 따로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는 아이들이 놀 수 있게끔 좀 수심도 낮고 온수풀이네요. 너무 좋다. 이제 이렇게 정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침부터. 얘가 지나간 자리에 되게 깨끗해지네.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바닥 청소, 물 정수 이런 거 아닐까요? 근데 여기는 이것도 이뻐. 웬일이야.
이거 마음에 든다. 와, 여기 해외 온 것 같다. 막 저런 차도 돌아다니고. 왜 저런 버기카도 다니는 거 보니까 베트남이나 <laughs> 휴양지 온 것 같다. 버기카 보통 캠핑장에 잘 안 다니잖아요. 다른 캠핑장은 막 트럭 다니고 그 다음에 지프 다니고 막 이러던데. 아, 여기도 멋지네요. 보실래요? 와, 진짜 예쁘다.
I like to be way more patient. Stay up, I feel so outdated.
이거는 썬베드야 아니면 그냥 평상이야?
We look the other way. Sun is out, but the sky is gray.
아, 이게 이렇게 여기가 접을 수 있구나.
What would happen if I took a chance?
그럼 이거 썬베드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네요.
It's always hard at first glance. I don't want it, but I know I gotta do it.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The truth is hard to swallow. I think I'll chew it.
다섯 개나 있어. 그리고 추우면 이렇게 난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기 요 바로 앞에 보이는 사이트가, 저희 사이트예요. 되게 가깝죠? 보세요. 여기서 요렇게 틀어버리면, 아이고, 안녕. <laughs> 틀면은 바로 화장실이랑 샤워실이랑 바로 올라가는 길, 그리고 왼쪽에 풀, 조금만 더 위로 가면 유아풀. 정말 가까워요. 이 사이트 번호가 뭐야? 몇 번이지? 아무튼 여기 23이네요. 23. 여기 명당입니다.
저를 쭉 봐봐. 길이가 얼마나 되나?
이거 안 쓰러져? 안 잡아도 돼? 응. 햇빛 받아. 이게 안에 검은색 코팅이 다 돼 있구나. 이거 봐봐, 다미야. 안에 블랙으로 코팅이 돼 있다.
우와.
응, 이렇게 해서 안 뜨겁대. <gasps> 옛날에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거 옛날에 초콜릿 엄마 가나 초콜릿 광고 있었는데.
뭔 소리야?
<laughs> 구멍이 다 이렇게 있네. 높이 조절하는 거. 와, 좋다. 이거 햇빛 가리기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보니까 되게 높네. 그냥 봤었을 때 몰랐는데. 어?
다른 데는 이렇게 돼 있는 게 없는데.
어.
이거를 혼자 칠 수는 있는 거야?
거의 혼자 치고 있잖아.
그래. <laughs> 왜 나도, 와! 엄마!
끌면 안 되지.
원래 기존에는 여기 연결고리가 없었대요. 근데 이 제품은 요 연결고리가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하네요. 밥을 들고 갑니다. 아이스 메이커도 있어요. 보자. 이거 나 못하는 건가? 아, 이렇게구나. <laughs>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이렇게 여기 걸어놓고 숟가락. 그리고 와, 최신형이에요, 최신형. 굉장히 깨끗합니다. 따뜻한 물 당연히 잘 나오고요. 아침 메뉴는 돼지국밥이랑
바로 비켜줘야 돼.
하나 참이 참.
집 반찬,
이쪽으로 가면 되지.
엄마 밥이 이거 네 밥이네.
그리고 숯불갈비, 파리는 아니고.
하나. 하나 이거 네 밥이네.
파리도 먹어?
<laughs> 아니.
커피는 저 밑에 가서 먹자.
어제 바로 가기로
줘, 타미.
엄마 일어나. 아아하아하하하하. 엄마!
여기가 no kids zone이야?
몇 군데 있어, 다른 데.
지금 여기가 풀이잖아.
응.
그러면 그래?
커피 좀 많아, 여기.
No kids zone이 많다고 하네요. 엄청 많아. 근데 여기도 섹션이 좀 나눠져 있어요. 어린아이들이 올 수 있는 곳도 있고, 그다음에 저기 위에 어제 보셨던 저기 위에 높은 곳은 no kids zone이에요. 그래서 아이들 있는 집은 예약을 할 수가 없답니다. 갑시다. 강아지랑 같이 올 수 있으면서 이렇게 규모가 있고 깨끗한 곳이 몇 군데 있긴 해요. 저희가 또 한 두세 번 간 곳이 있긴 하거든요. 거기도 괜찮아요. 개인 샤워장이 있는 곳, 개인 화장실이 있는 곳이라서 거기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여기도 좋습니다. 난입했어. <laughs> 쫓겨났어. 참고로 마켓 쉘터 안에는 강아지 출입이 안 돼가지고 저는 일단 기다렸다가 교대로 들어갔다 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타미야 이거 봐.
나 아까 이거 다 구경했는데.
그래? 엄마는 <laughs> 알았어. 우와. 처음 보는 게 많다, 엄마는. 레몬칩 같은 거. 이거 그거 아니야? 크림 베이글 안에 먹는 거 이거. 대파. 우와.
쓰레기통이야 이거? 이쁘지 않니? 맛있어? 마켓 쉘터 가보실까요? 여기 또 뭘까요? 아, 간단하게 캠핑용품 같은 거 팔고 있구나. 이런데 커피 먹으면 맛있지. 이런 것도 이쁘다. 엄마는 이런 잔 보는 것도 너무 좋아해. 어? 응?
나 방금 나한테 존댓말 했다? 엄마는
아까 저기도 아이들 식기 팔던데 여기도 그냥 트레이 같은 거 이런 거 파네요, 간단하게. 와, 이런 거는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은 것들. 갑자기 급추울 때 이런 거 사입으면 좋겠다, 그지? 이건 뭐지? 이거는 약간 랜덤 박스인가 보다, 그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는?
다 보이는데?
<laughs> 다 보여?
여기를 다 보이는데?
엄마는 눈 감고 <laughs> 약간 랜덤 박스 느낌이라고 생각할래. 엄마 눈에는 안 보여? 뭐지?
아, 이거 뭐야?
치약인가? 칫솔이네요, 이거는. 이제 충분히 구경을 했으니까 저는 음료를 주문하겠습니다. 소금 커피도 있고, 이거 소금 라떼? 그 다음에 요거 먹자. 그 다음에 베이글에 요거.
아, 네, 크림치즈 하나랑
네, 크림치즈. 아, 이게 밤잼, 이게 그 유명한 밤잼이구나. 혼자 사는 프로그램에서 보셨던, 나혼산에서 보셨던. 자, 먹자, 먹자.
김부가.
아니다.
배터리가 없죠.
가서 충전하면서 가.
아, 여기 안에 햄이 있어서 더 맛있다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맞네요. 햄이 있네요. 듬뿍 바르고 싶은데 이게 지금 아직 베이글이 너무 커가지고 제가 요렇게 해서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성수동에 엄청 유명한 베이글 맛집 있잖아요. 성수동뿐만 아니라 요즘 여러 군데 많이 생겼는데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MZ세대들이 가는 곳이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근데 여기서 그만큼 거기 먹어보진 않았지만 그만큼의 맛집, 맛있는 베이글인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핸드폰 아니야? 써야겠다.
나도 뭐 유튜버인데. <laughs> 아니, 아주 걱정이 막 미친 사람처럼 하고 있는데 누가 구독자 그럴까봐 혼자 막 즐거운 장사를 하고 있다. 이제 밖에다가 의자랑 좀 빼가지고 점심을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는데 점심이랑 이제 저녁을 밖에서 먹을 예정입니다.
저 천막 있잖아요. 저희
고기 튀긴 건 사이다 김치하고 이거. 너무 많이 오지 마. 와, 밤이라서 더 분위기 좋은 캠핑장입니다. 와, 진짜 제대로 캠프파이어를 즐기시네요. 와, 멋지다. <laughs> 이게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직접 와서 보시면 진짜 약간 판타지 속에 있는 것 같아요. 동화마을 같은 느낌? 너무 좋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이렇게 분위기가 조금만 좋아도 좀 약간 울컥하더라고요. <laughs> 와가지고 좋아해가지고 다 퍼주고. 애기들 다 간대?
5분 남았어.
5분 남았대? 놀 시간이? 사이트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불멍하고 싶다고 아빠 졸라서 지금 장작 사러 왔는데 시간이 5분밖에 안 남았다며 헤어질 시간이. 그래서 빨리 올라오라 그러는데 불만 붙이는데 30분 걸리는데 이거 어떡하죠? <laughs> 장작도 비싸요. 저희는 불멍 계획이 이번엔 없어가지고 장작을 따로 준비를 안 했었는데 딸내미가 고양이 눈을 하고 빨리 장작 사오라 그래가지고 사가지고 올라가는 길입니다. 어떻게? 그러면 이거 다음에 쓸 수 있나?
응.
응, 상관없지. 짜잔. 와. 다들 보는 눈이 똑같은 것 같아요. 다들 막 스위스 나오고 오두막집 나오고 밤이 더 예쁘다 나오고. 진짜 한번 와보세요. 너무 좋아요. 여기 같은 곳이면 진짜 장박하고 싶다. 좋다. 되게 조용하면서도 이렇게 되게 여유를 즐기는 게 같이 이 공간에 있는데도 막 부러운 거 있잖아. <laughs> 오늘 기타 소리가 들려서 더 그런가? 쫀득이 선물 받았대요. 이거 이따 구워 먹어봐야 돼. 여기 라면 스프 뿌려 먹으면 맛있다. 어? 곤약 쫀득이네. 옛날에 저 다이어트 한다고 쫀득이는 먹고 싶은데 곤약 쫀득이 사가지고 거기다 라면 스프 뿌려 먹었어요. <laughs> 그게 무슨 다이어트야. 이따 구워 먹어야지. 아니 불멍을 신청해놓고 친구들이 지금 또 술래잡기를 하고 있어요. 응?
화장실.
자기야 예쁘다.
그런데 튀면은 깜짝.
이거 조금 뒤로 해야 되는데 이거 글로 안 돼요. 여기서.